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이일 목요일, 현재 시간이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경상남도 거창군 가조면 마상리에 있는 서량 베드딸기 농장입니다. 이 농장은 작년에 토경 재배를 했고, 제가 작년에 면역 플러스하고 어, 티번 현상 해결을 위해서 영상을 많이 올린 농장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이제 베드를 넉동을 올렸는데, 넉동 올리면서 이제 보시는 대로 저희들 딸기 전용 상토 혼합 상토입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뒷면에 배합 비율을 지금 이 상토는 코코피트 삼십오 퍼센트, 피트모스 이십 퍼센트, 질석 오 퍼센트, 펄라이트 삼십오 퍼센트, 제올라이트 오 퍼센트 이렇게 되어 있는 혼합 상토입니다. 그래서 이게 딸기 전용 상토고, 이제 정식도 베드에 정식도 하고 이제 육묘에도 쓰는, 그래서 저도 이제 원래 한 열 팔레트 정도 제가 썼습니다만은, 이 상토가 이제 오늘 어제, 어제하고 오늘 지금 이틀째 이제 넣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그저께 제가 여기에, 어, 농장 대표님하고 저하고 이 차 배송을 했는데, 한 번에 지게차하고 포트에 두 개 얹이고 세 개를 다섯 번 왔다 갔다 해서 열다섯 팔레트를 이제 공급한, 어, 농장입니다. 지금 상토 넣는 모습을 제가 잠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래 베드를 이제 이렇게 처음 이제 이렇게 만들었고, 지금은 수평이 되게 이렇게 지금 넣습니다. 넣기 전에 모습을 지금 뭐 깨끗합니다. 이게 뭐 원래 지금 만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베드가 구성되어 있고, 여기에 이제 상토가 안 빠지게 멍석망을 이렇게 깔았고, 밑에 배수가 되게 구멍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구조가. 그래서 이제 이십오 밀리미터 파이프에 클립을 이렇게 꽂아 가지고 해놨고, 위에 상토가 한 개씩 이렇게 군데군데 요 한 칸에 한 개씩 지금 넣어놨습니다. 지금 상토 넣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렇게 상토를 해서 이제 이렇게 약간 다지고 있습니다. 이게 일을, 일을 빨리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이제 차분하게 이렇게, 아, 이렇게 일 차적으로 이렇게 이제 수평이 되게 이렇게 다지고, 그 다음에 조루관주해서 물을 주고, 그 위에 또 상부에 또 이제 올려야 됩니다. 볼록하게. 그래서 이렇게 하는 모습. 지금 여기는 베드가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짜리고, 길이는 하우스 길이가 칠십오 미터 정도 되는데, 지금 제가, 어, 그저께 여기 상토를 배달하면서 한 동에, 어, 세 팔레트 반, 팔십 개짜리 세 팔레트 반을 생각하고 이렇게 배치를 해서 어, 넉동이니까 열네 팔레트하고 이제 한 팔레트 더 여유 있게 그렇게 준비를 시켰습니다. 그래 넣어보고 모자라면 더 와야 되고, 그래서 원래는 저희들 이제 여 하우숲 어, 딸기 전용 상토가 가조농약 종묘사를 제 와이프가 운영하는 가조농약 종묘사에서 공급하는데, 원래는 가조에 신규로 베드 올린 분들 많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들이 공급한 지도 몇 년 됐는데, 어, 저희들 딸기 전용 상토 고객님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그런 추세입니다. 그리고 저도 이제 원래 처음으로 딸기 모종 삽목을 하면서 제 하우스 석동에 써보는데, 어, 쓰신 분들이 계속 쓰고 소개를 해주고 늘어나는 거 보니까 상토는 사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이제 만족을 하고 좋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지금 상토 넣는 모습을 보고, 그리고 이제 요게 세 번째 동이고, 네 번째 동은 아직 넣는 거 시작 안 했고, 제가 먼저 넣은 동에 지금 뭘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지금 보시면 먼저 넣은 데는 이렇게 물을 주고 있습니다. 약줄 호스로 이렇게 해서 물을 주니까 아무래도, 안녕하세요, 플라이트가 위로 이제 이렇게 좀 가볍다 보니까 좀 뜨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물을 주면 이제 조금 깔아앉기도 하고, 이 물이 이제 이 상토 속에 있는 공극을 또 조금 줄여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수분도 이렇게 보충이 되고, 처음에 평평하게 깔은 게 이렇게 조금 깔아앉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뭐 거의 요즘은 현, 우리 농업 현장에는 외국인들이 아니면은 농사 짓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지금 보시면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베드가 여섯 개로 구성되어 있고 하우스가 굉장히 넓습니다. 이제 송풍기도 이렇게 돌아가고, 어, 거창군 가조면 마상리 지금 하우스 넉동 칠십오 미터짜리 베스, 베드 여섯 개짜리, 어, 저희들 가조농약 종묘사에서 공급한 딸기 전용 상토, 하우스 딸기 전용 상토, 상토 넣는 모습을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